네, 안녕하세요. 3학년 1반 담임 정연상입니다.
3학년 2반 담임 김승수입니다.
네, 저는 3학년 3반 담임입니다.
3학년 4반 담임입니다.
3학년 5반 담임 김성옥입니다.
3학년 6반 담임 김형목입니다.
3학년 7반 담임 최진아라고 합니다.
네, 사랑이 꽃피는 3학년 8반 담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제작과 3학년 9반 담임교사 최아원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의무검정. 전원 모두 다 합격을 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아마 아이들을 만난 그 첫 만남인 것 같아요.
학생들과 처음 만났을 때 그 똘망똘망하고 초롱초롱했던 눈빛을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체육대회 때 다 같이 많은 학생들 단체 줄넘기 열심히 응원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1년 365일 매 순간 기억이 나죠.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항상 이러저러한 일로 기쁜 일도 있고 또 학생들을 조금 더 잘 되라고 나무랄 때도 있고 그러는데 1년 365일이 다 기억이 납니다.
시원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우선 시원섭섭한 마음입니다.
시원섭섭한 느낌이 가장 크고요.
시원섭섭? <laughs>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 거니까.
큰 사건 사고 없이 23명 모두 무사히 졸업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다들 자기 맡은 역할 잘하면서 큰 일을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많이 성숙했으니까 여러분을 믿습니다. 나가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즐거운 추억, 더 즐거운 경험들 쌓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아쉬운 마음이 가장 큰 상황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해보려고 생각을 많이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학교 잊지 말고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대추 한 알이라는 시에 실어서 보내겠습니다. 대추 한 알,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대추알처럼 땡글땡글하고 야무지게 살아가세요.
3학년 3반 학생들아, 졸업 정말 축하하고 20살이 된 너희들을 선생님 무한 응원해줄게. 앞으로도 따뜻하고 현명한 사람, 또 지혜로운 사람이 되길 바래요. 20살에도 더 화이팅하는 3학년 3반 모습 기대할게요. 졸업 축하합니다.
얘들아, 늘 건강하고 행복하고 너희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로 살아가기를 바래요.
이제 여러분들이 인생의 주인공이니까 대학을 가는 친구들도 그리고 취업을 하는 학생들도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해서 빛나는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상대방의 남의 떡은 커 보이는 법인데 따지고 보면 그 사람이나 나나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적어도 베풀면서 사는 그런 여유를 가진 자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나가서 다들 건강하게 잘 인생 살기 바랍니다. 화이팅!
이제 드디어 1년 동안, 아니 3년 동안 고등학교 생활을 모두 무사히 마치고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졸업 너무너무 축하하고 학교 밖에 더 큰 사회로 나가서도 늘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고 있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를 잊지 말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얘들아, 사회에 나가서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고등학교 시절 너네가 힘들었을 때 이겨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세계로 멀리 뻗어나갈 수 있는 훌륭한 인재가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평생 너희들을 응원한다. 화이팅! 안녕, 졸업 축하해.
네, 3학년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날이 드디어 이렇게 왔는데요. 아쉬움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도 정말 잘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항상 여러분의 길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졸업하고도 선생님 보러 많이들 찾아오세요. 네, 졸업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졸업생 잘 가!
졸업 축하해요.
세가고 친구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얘들아, 졸업 너무 축하하고 사랑해. 평생 너네들 응원할게.
안녕.
자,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가세요.